여러분, 우리는 모두 시간이 흐름에 따라 머리가 휘어지고 주름이 생기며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때때로 두려움과 아쉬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나이듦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 안에 숨겨진 아름다움과 깊이를 함께 탐구해 보려 합니다. 나이듦은 단지 외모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경험과 지혜가 내면에 축적되는 과정이며 진정한 자아와 인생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주름과 흰머리는 우리가 살아온 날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를 자랑스럽게 여기며 나이듦의 아름다움을 발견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함께 나이듦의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이 듦을 통해 얻게 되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삶의 굴곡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단순히 시간의 흐름에 따라 축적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지혜를 형성하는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매 순간이 불확실하고 감정에 휘둘리기 쉬웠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감정들을 더 깊이 이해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과거의 실수나 실패를 돌아보면 그것들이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경험들은 우리가 성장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젊었을 때에 우리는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달리며 중요한 것들을 종종 놓치곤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인생의 진정한 의미가 단순히 목표 달성이나 물질적 성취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매 순간을 살아가며 배우고 느끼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이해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를 더욱 평온하게 만들고 불필요한 경쟁에서 벗어나게 하여 진정한 행복을 찾도록 해줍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에서 무엇이 진정 중요한지를 더 잘 알게 됩니다. 젊을 때는 일과 성취가 전부인 것처럼 달려왔지만 이제는 일상의 작은 순간들, 가족과의 시간, 친구와 나누는 웃음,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우리에게 안정감과 행복을 주며 그 순간들이야말로 삶의 진정한 가치임을 깨닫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관대함과 참을성을 얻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흥분하거나 실망하곤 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러한 문제들이 생각보다 작고 일시적임을 깨닫게 됩니다. 손자, 손녀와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조급함을 내려놓고 아이들의 작은 행동에서 큰 기쁨을 찾으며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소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손자, 손녀와 함께 걷고 이야기하고 그들의 세상을 함께 바라보는 시간들은 우리가 잊고 지냈던 소박한 기쁨을 되찾게 해줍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단순한 놀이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우리에게 삶의 소중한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경험에서 얻은 지혜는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며 일상에서 겪는 다양한 상황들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작은 실수나 타인의 말에 크게 휘둘리지 않으며 문제의 본질을 바라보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여유와 침착함을 가지게 됩니다. 삶의 무게가 더해짐에 따라 우리는 인생의 우선순위를 새롭게 정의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결국 나이 든다는 것은 삶의 모든 경험을 통해 지혜를 쌓아가는 여정입니다. 이 지혜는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나이 들어가는 과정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지혜를 얻어가는 것은 행복한 노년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이 들면서 우리가 얻게 되는 내면의 성장과 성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 듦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면의 성장과 깊은 성숙을 동반합니다. 젊었을 때 우리는 외모, 사회적 성공, 그리고 물질적 성취에 많은 가치를 두며 살아갑니다. 주변에서 요구하는 기대에 맞추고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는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잠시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외적인 성공보다 내면의 평화와 진정한 행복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도록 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넓어지며 더 많은 이해와 관용을 가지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타인의 결점이 쉽게 눈에 띄고 그로 인해 불필요한 갈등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람들의 차이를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며 내면의 아름다움을 키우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약점이 아니라 그들이 가진 강점을 보고 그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 스스로를 편안하게 만들고 더 깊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특히 나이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불완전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사회의 기대나 타인의 시선 때문에 스스로를 평가하곤 했지만 이제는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 우리의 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됩니다. 자기 수용은 우리에게 큰 자유를 줍니다. 더 이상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에 맞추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제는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며 이러한 자기 수용은 우리 삶에 깊은 만족감을 주고 내면의 평화를 느끼게 합니다. 내면의 성장은 또한 우리로 하여금 매일의 일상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일상의 반복을 지루하게 생각하지 않고 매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마시는 커피의 향기, 저녁에 지는 노을의 아름다움, 그리고 조용한 밤에 느끼는 고요함 등 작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줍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우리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며 그 속에서 우리는 삶의 의미를 찾게 됩니다. 또한 내면의 성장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공감하게 되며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 자녀나 손자, 손녀와의 관계에서 우리는 더 많은 이해와 사랑을 보여주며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소중함을 느낍니다. 아이들이 성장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큰 기쁨이며 그들과 함께 웃고 울며 나누는 순간들은 우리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나이 듦은 내면의 성숙을 통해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외적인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게 되며 더 큰 평화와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인생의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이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관계의 깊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관계의 중요성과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를 더욱 크게 깨닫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사람들과 폭넓게 관계를 맺고 그 속에서 사회적인 성공과 인정을 추구했지만 이제는 관계의 숫자보다는 그 깊이와 진정성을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오래된 친구들과의 소중한 관계에서 위로와 행복을 느끼며 그들과의 신뢰와 이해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자산이 됩니다. 오래된 친구들과의 관계는 특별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겪어왔으며 그 순간들이 쌓여 우리에게 깊은 유대감을 주었습니다. 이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으며 서로의 삶에 대한 진정한 이해와 지지를 나눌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친구들과 다시 만나 나누는 대화 속에는 우리가 걸어온 시간의 흔적이 묻어나며 그것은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나이가 들수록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독립과 자신의 길을 찾는 것에 집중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가족이야말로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며 더 깊어지고 손자, 손녀와의 관계는 세대를 초월한 특별한 유대감을 만들어줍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성장하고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큰 기쁨이며 그들이 겪는 어려움을 함께 나누며 지지할 수 있는 것도 큰 축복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타인의 입장을 더 잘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게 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그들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세는 나이 듦을 통해 얻게 되는 중요한 자질입니다. 이러한 공감 능력은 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손자, 손녀와의 관계에서 우리는 그들의 호기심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우리에게도 큰 행복이 됩니다. 나이 듦을 통해 우리는 관계에서 무언가를 얻기보다는 주는 마음이 커지게 됩니다. 자녀들에게 삶의 지혜를 나누고 응원과 지지를 보내며 친구들에게 깊은 이해와 동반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야말로 나이 듦이 주는 진정한 기쁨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주는 사랑은 우리에게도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엇을 얻기 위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고 지지하는 관계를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나이 듦을 통해 우리는 관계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소수의 깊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는 것은 우리가 행복한 노년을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관계들은 우리 삶의 안정감과 위로를 제공하며 인생의 여정에서 함께 걸어가는 소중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나이 듦을 통해 얻게 되는 여유의 가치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본질을 다시 바라보게 되며 무엇보다 여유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달렸지만 이제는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보다 여정을 즐기며 그 과정에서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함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여유는 우리 삶을 깊이 있는 것으로 만들어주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삶의 여유는 우리로 하여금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정원을 가꾸며 자연의 변화를 느끼고 책을 읽으며 사색에 잠기는 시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조용히 보내는 시간들이 진정한 만족감을 줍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바쁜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들을 놓치지 않고 그 순간들을 온전히 음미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우리를 과거의 분주함에서 벗어나게 하며 삶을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여유는 우리를 창의적이고 개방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미뤄두었던 취미를 다시 시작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여유로운 시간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취미를 찾고 잊고 지냈던 예술적 열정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유로운 태도는 우리에게 삶에 대한 새로운 열정과 활력을 불어넣으며 삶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열정은 단지 개인적인 즐거움을 넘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유는 또한 인생의 속도를 자신에게 맞게 조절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더 이상 남들과의 비교나 경쟁에서 벗어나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가는 삶을 선택하게 됩니다. 서두르지 않고 매 순간을 음미하며 살아가는 이러한 태도는 우리에게 마음의 평온을 주며 자신을 존중하고 아껴주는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하고 더 큰 행복을 누리도록 해줍니다. 결국 나이 듦은 여유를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성과나 목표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음미하며 인생의 매 순간을 진정으로 살아갑니다. 나이 듦의 아름다움은 이러한 여유 속에서 피어나는 것이며 그 여유가 우리를 마지막까지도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삶의 여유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나이 듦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나이 듦은 단순히 시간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삶의 경험을 통해 지혜를 쌓고 내면을 성장시키며 주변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나누고 삶의 여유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는 과정입니다. 각기 다른 도전과 변화를 겪으면서 우리는 더 성숙하고 평화로운 사람이 되어갑니다. 젊은 시절에는 쉽게 지나쳤던, 오로지 시간이 흐른 후에야 비로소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생의 깊이와 아름다움입니다. 주름과 흰머리는 살아온 날들의 자취이며 우리가 쌓아온 모든 경험의 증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외적인 변화 속에서 내적인 강인함과 여유를 발견하고 이를 통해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나이 들어가는 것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을 존중하고 그 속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기회입니다. 나이 듦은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선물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사랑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깊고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길입니다. 나이듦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은 단순히 늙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넓은 시야로 인생을 바라보고 우리 자신과 타인을 사랑하며 소소한 기쁨에서 큰 행복을 찾는 여정입니다. 나이 듦의 아름다움은 그 여정 속에서 빛나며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 진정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더욱 깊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법을 배워갑니다. 이상으로 지혜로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오늘 함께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